안녕하세요. 한의사 오지윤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 진단을 받고 시험관 시술을 병행을 하고 계신데 난자 질이 좋지 않고 배아 등급이 낮아서 걱정이 되셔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난소에서 난포가 자극을 받아도 배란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시험관 시술 등의 도움을 받아서 과배란 유도를 해서 난자를 많이 채취할 수는 있지만 막상 수정란의 등급이 좋지 않다는 소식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난포세포의 당 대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 난포세포들의 에너지원이 되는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포세포로의 영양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른 세포 대사들이 활성화되면서 상대적으로 난소의 활성산소가 늘어나게 되고 이는 난소의 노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이시라면 모체의 기혈 공급이 충분한 상태여야 난자 채취에도 도움이 되고 전체적인 대사 기능이 좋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어야지만 좋은 난자를 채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서는 임신을 준비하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 환자분들에게 첫 번째로는 난소 기능 강화, 두 번째로는 난자질 개선, 세 번째로는 자궁내막 기능 개선, 이런 목표로 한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임신을 도와주는 한약이 난자와 배아 등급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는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자궁과 난소로의 혈류순환을 돕고 혈류 개선을 통해서 세포와 조직으로의 영양 공급과 세포 활성을 원활하게 해서 난소의 노화를 극복하고 건강한 난자를 배출할 수 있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께서도 난소 기능 회복을 위한 치료를 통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